예수 그리스도 제38장 주해 1. 관리 역원 및 만장 일치 지지. 맛디아의 성임 후 곧 교회의 특별한 직책에 사람을 뽑아 성별할 공적인 조치를 취해야 하는 또 다른 예가 발생하였다. 초기 사도 시대의 교회 조직의 특성 중 하나는 물질적인 것의 공유와 필요에 따른 분배였다. 회원이 증가하자 사도들이 이러한 세속적인 일을 처리하기 위하여 관심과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비실제적이라고 여겨져서 그들은 회원들을 소집하여 이러한 일을 특별히 담당할 믿을 만한 사람 일곱을 선택하였다. 이들은 기도와 안수로 성별되었다. 이 예는 사도들이 교회의 일들을 관리할 권능을 갖고 있음을 깨달았으며 또한 그들의 높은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 만장일치의 원리를 엄격히 지켰다는 것을 나타낸다. 그들은 그들의 성직의 권능을 사랑의 정신으로 행사했으며 그들이 관리하고 있는 사람들의 권리를 존중하였다. 제임스 2 탈메지 데베도 1장 19절. 2. 오순절. 오순절이란 명칭은 제50일이란 뜻이며 무교절 즉 유월절의 둘째 날부터 50일째 되는 날에 지켜졌던 유대인의 축제일이었다. 오순절은 또한 히브리 방식에 의하면 유월절 후 7주 만에 즉 주일의 주에 해당하기 때문에 초실절로 출애굽기 34장 22절 신명기 16장 12절 알려졌고 또한 맥추절 출애굽기 23장 16절 및 처음 익은 열매 드리는 날로도 민수기 28장 26절 알려졌다. 오순절은 이스라엘의 대축제 중의 하나였으며 의무적으로 지켜졌다. 이날을 위하여 특별한 희생을 드리도록 되어 있었다. 추수기에 적합한 제물인 새로 추수한 밀로 만든 누룩 넣은 떡 두 덩어리도 제단 앞에서 흔든 후 제사에게 주게 되어 있었다. 레위기 23장 15에서 20절. 주님이 승천하신 후 첫 오순절을 특징 지우는 전례 없는 사건 때문에 오순절이란 이름은 현대 기독교 문헌에 있어 위대한 영적인 각성이나 특별한 신의 은총이 나타날 때를 표현하는 것으로 되었다. 3. 모든 물건을 공유함. 초기 사도들이 성역하던 당시 교회의 단결과 신앙을 회원들이 재산의 공유 제도를 수립했다는 사실 사도행전 2장 44절, 46절 4장 32에서 73절 6장 1에서 4절 이상으로 강력히 나타낸 기록은 없다. 세속적인 일에 있어서 단합을 이루는 이 흥미로운 공동사회는 결과적으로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특별한 단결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그들은 그때로부터 그들 가운데 전쟁과 피 흘림이 있더라. 그러나 주가 와서 자기 백성과 함께 거하니 그들이 의롭게 거하더라. 주의 두려움이 모든 민족 위에 있었나니 그의 백성에게 임한 주의 영광이 그처럼 컸더라. 그리고 주가 그 땅을 축복하니 그들이 산 위에서 그리고 높은 곳에서 축복을 받고 번영하더라. 그리고 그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의롭게 거하며 그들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었으므로 주가 그의 백성을 시온이라 불렀더라. 값진진주 모세 7장 16에서 18절. 니파인 제자들이 성스럽게 되어 저들은 모든 것을 공유하였으니 저마다 서로 바르게 행하였음이라. 몰몬경 제3니파이 26장 19절, 제4니파이 1장 2에서 3절 참조. 현대 경륜의 시대에 있어서도 교회의 회원들이 이기주의를 이타주의로 바꾸며 또한 개인적인 이익 대신에 전반적인 복지를 위하여 헌신케 하도록 함으로써 그들이 배워 달성케 된 축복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물질적인 사항에 관한 협동교단에 관한 것이 게시되었다. 교리와 성약 82편 17절, 18절 51편 10에서 13절, 18절 104편 70에서 77절 신앙개조 391에서 395페이지 참조. 4. 사울의 개종. 성도에 대한 열성적인 박해자를 참다운 제자로 바뀌게 한 갑작스런 심경의 변화는 보통 사람들에게는 기적이었다. 다소 사람 사울은 율법을 열심히 공부하며 지키는 엄격한 바리새인이었다. 사울은 주님이 육신으로 사셨을 동안 그를 만났거나 보았다는 것에 대한 기록은 찾아볼 수 없다. 또한 사울이 기독교 운동과 접한 것을 스데반과의 논쟁을 통해서인 것 같다. 젊고 열성적인 사람인 그는 지나치게 지성에만 의존하고 감성에는 거의 의존치 않았다. 자기의 종이 되었어야 할 학문이 오히려 주인이 되었던 것이다. 그는 초기 기독교로 개종한 자에 대하여 잔인한 박해를 하는 데 있어서 지도적인 인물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행위로서 그가 여호와를 섬기고 있다는 그의 신념을 아무도 의심할 수 없다. 요한복음 16장 2절 참조. 그의 비범한 정력과 능력은 잘못 인도되었던 것이다. 자기의 진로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자마자 위험이나 손실이나 박해나 어쩌면 순교당할지도 모르는 사실을 계산하지도 않고 돌아선 것이다. 그의 회개는 박해하던 때의 열성처럼 아주 순수한 것이었다. 그의 전 성역기간을 통하여 그는 그의 과거 때문에 고난을 당하였다. 사도행전 22장 4절, 19절, 20절 고린도 전서 15장 9절 고린도후서 12장 7절 갈라디아서 1장 13절. 그러나 그는 자기가 잘한다고 한 짓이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는 약간 안도감을 가졌다. 사도행전 26장 9에서 11절. 전통과 훈련과 교육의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사도행전 9장 5절 26장 14절 그에게 고생이었으나 그는 주저하지 않았다. 그는 주님의 사업을 위하여 그의 시간과 재능과 목숨, 이 모든 것을 다 바쳤다. 그는 이방인에 대한 뛰어난 주님의 사도였으며 유대인 이외의 이방인에게 이와 같은 문을 여는 것이 그 자신과 스데반 간의 주요 논쟁거리였다. 신성하고 중대한 목적에 따라 바울은 스데반을 죽일 때 함께 참여한 자들이 반대한 이 사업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다. 주님의 지시의 말씀을 듣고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복음 전파를 유대인에게만 한정하려던 베드로와 교회에 대하여서는 오직 기적에 의하여서만 전반적으로 극복할 수 있었다. 사도행전 10장 11장 1에서 18절. 5.
초대 교회의 급속한 성장. 제4세기의 전반부를 기록한 유세비어스는 구세주의 승천 후 첫 10년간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였다. 이리하여 당시 하늘의 권세와 협력하에 구세주의 교리는 태양광선과 같이 급속히 전 세계를 비추었다. 이윽고 성스러운 예언에 따라 주님의 영감에 찬 전도자들과 사도들의 소리가 전 세계와 땅끝까지 울려 퍼졌다. 모든 도시와 마을은 보충된 창고와 같이 교회는 급속히 많아지고 각국의 회원으로 채워졌다. 선조로부터 전해 내려온 망상의 결과 우상숭배란 미신의 옛병에 얽매인 사람들이 이제는 그리스도의 권능과 그의 사도의 가르침과 기적을 통하여 자유롭게 되었다. 유세비어스 교회사 제1권 제3장 6. 밧모섬. 에게해의 이카리안부에 있는 작은 섬. 존 알 스테리트 박사는 표준 성서 사전에서 아래와 같이 기록하고 있다. 스포라데스 제도의 화산섬이며 현재 거의 나무가 없다. 해안이 톱니 모양으로 굴곡을 이루고 있어서 안전한 항구가 있다. 로마인들에 의하여 이 섬은 하층 계급 죄수의 유배지로 되었다. 계시록의 저자인 요한은 서기 94년에 도미시안에 의하여 그곳에 유배되었다. 전설에 의하면 요한은 그곳에서 중노동을 하며 18개월간 살았다. 7. 성령의 부여. 사도들이 성령을 오순절에 받았는가 또는 오순절 전에 받았는가 여부에 대한 질문의 대답으로 1916년 2월 5일에 교회 제1회장단에 의하여 성명서가 발표되었다. 1916년 2월 5일자 대절의 뉴스 참조. 이 성명서에서 발췌한 것이 다음과 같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성령을 받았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가에 달려있다. 만일 이 말이 계시의 교리와 성약 130편 22절 의하여 성령이라고 불리운 영적인 존재의 임석이나 성역에 의한 성령의 endowment나 선물에 대하여 예수께서 그의 사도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칭하는 것이라면 그 대답은 그 약속이 오순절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 된다. 그러나 이를 통하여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조직하셨으며 또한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기록한 하나님의 영, 성령 또는 성신으로 불리는 성스러운 영은 그 전에 주어져 오순절 훨씬 전에 사도들이 성역함에 있어 사도들에게 영감을 주셨다. 우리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그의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성경에서 읽을 수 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성경에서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도 읽게 된다. 요한복음 20장 22절, 누가복음 24장 49절. 또한 우리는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는 요한복음 7장 39절 성구도 읽을 수 있다. 이렇게 약속이 되었으나 그 성취는 후에 이루어졌다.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예수께서 보내신 성령은 오순절까지 직접 오시지 않았으며 혀 같은 것들이 불길처럼 발라진 것은 그의 오심의 표적이었다.